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?
Hello. 안녕하십니까. 꼬물, 오늘 누구 만나러 가? 붉은 털을 가진 허스키 친구가 있거든요. 그 친구한테 제가 선물을 주려고. 야, 아니, 형 얘기하는데 새끼가. 야, 너는 얘기하는데 똥 싸고 그러냐. <laughs> 케찹이 만나러 가요. 꼬물아, 꼬물. 나만 힘들고 튀지도 않고. 어, 나보다 더 반기는 것 같아. 아.
집중력 최고인데?
와. 케찹이 <laughs> 드디어 만났어. 그 같이 왔던 그때 그 친구가 디자인 같은 거 다 해주고. 그래서 <laughs> 엄청 귀엽네. 산책하실 때 입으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야, 대박.
따봉! 귀여워. 아이고 잘생겼어. 아이고 잘생겼어. 아이고 잘생겼어. 아이고 잘생겼어. <laughs>
이렇게 받아주는 사람도
아, 누나 가방에 뭐 없어, 엄마. 놔.
Run.
그냥 먹는다고 되는 거 아니야? 안 움직이기도 해야 돼.
꼬물이는 다음 달에 두 살 됩니다.
아, 두 살이요?